이번 시간에는 스트레스를 또 넘어선 트라우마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이쪽을 보실까요? 자, 내가 요즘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이럴 때는 퇴근 후에 상사가 꼰대야. 그런 경우 많죠. 그럴 때는 심하게 스트레스를 받으실 때는 자꾸 상사를 욕하지 마시고 이 테크닉을 한번 써보세요. 자, 제가 지금 베개가 하나라서 그런데 이렇게 양쪽에 베개를 대시는 거예요. 댁에서는. 왜냐하면 이런 베개는 큰 의미가 없고요. 팔이 불편하시니까 이렇게 그냥 하시면 팔이 불편하니까 이렇게 팔을 지지하는 목적으로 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 이마융기 ESR 포인트라고 합니다. 이마융기 양쪽을 이렇게 손을 이렇게 대시는 거예요. 꼭 이렇게 손을 펴셔서 이렇게 대시면 됩니다. 스트레스가 극심할 때는 이 이마융기에 이 뛰는 반응점이 틀립니다. 어느 한쪽이 더 빨리 뛰고 어느 한쪽은 좀 느리고 불규칙하게 됩니다. 그럴 때 살짝 대시고, 자, 이렇게 가만히 릴렉스 하시는 거예요. 음악을 들으면서. 음악이야 뭐 평소에 본인이 좋아하시는 조용한 음악을 이렇게 들으시는 게 좋죠. 스트레스 해소에는 이런 경우도 있죠. 이렇게 대고 난 다음에 이 배 위에다가 이 클래식 음악을 틀어놓고 계시는 경우도 좋습니다. 자, 여기서는 그것까지 하기 싫으면 아무래도 휴대폰 전자파 노출이 되기 때문에 그거보다도 일단 이것부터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ESR 포인트에 대고 맥박이 균일할 때까지 기다리시는 겁니다. 심각하지 않는 스트레스의 경우는 1, 2분 정도면 이 톡톡 뛰는 게 같아집니다. 아니면 조금 더 불편하신 분들은 좀 한참을 좀 2, 3분, 많게는 5분 정도까지 기다리시는 분도 있습니다. 자, 요거 유념하셔서 이렇게 대기만 하셔도 좋아요. 그리고 여기 한번 보실까요? 자, 스트레스를 넘어서 트라우마를 겪는 경우입니다. 트라우마. 내가 어디 높은 데에서 떨어졌다. 아니면 엘리베이터에서 예전에 고장이 나서 한번 갇혔다. 뭐 이런 경우 많으시죠. 아니면 물에 빠져서 익사사고를 당할 뻔했다. 큰일을 당할 뻔했을 때 트라우마. 그러면 물에 대해서 불편하신 분은 일단은 뭐 수영장이나 물에 가기 꺼려야겠죠. 해수욕장이나. 그런 경우에 사용하는 겁니다. 그럴 때는 그 겪은 당시에 그 물에 대해서 그 불편함을, 사건을 떠올리시는 거예요. 떠올리신 다음에, 자, 이 번호가 있죠. 번호가 있으면 여기 잘 보세요.
이렇게 눈이 있어요. 이렇게 눈썹이 있고, 1번 양쪽입니다. 양쪽 여기 눈, 이게 코가 있으면 눈 이 안쪽을 두드리시는 거예요. 200번 정도. 여러분이 200번 언제 두드리나 그러는데 200번 금방 두드립니다. 예. 한 1분 정도만 두드리시면 됩니다. 요게 1번, 그리고 2번이 요 눈 바로 밑에, 안구 바로 밑에가 2번입니다. 그리고 3번이 그러니까 외측의 눈, 외측 눈, 요쪽에 3번. 그리고 보면 4번은 어디냐 그러면 코입니다. 코. 코 옆에, 콧망울 옆에 여기 두드리시면 돼요. 자, 제가 여기서 보시면 제가 한번 해볼까요? 1번. 자, 익사사고를 당할 뻔 하신 분들은 물에 대한 두려움증이 있는 분 1번 두드리시고 양쪽 손으로 두 개로. 2번은 어디죠? 여기 눈 밑 두드리시는 거예요. 위경의 승읍혈. 그리고 3번은 눈가, 3번 눈가. 4번은 자, 콧망울요 두드리시고, 5번은 어디냐 그러면 눈썹 끝점입니다. 여기 사주공 두드리시면 됩니다. 그럼 6번은 귀 구슬 앞입니다. 여기 귀 보세요. 구슬이라고 그러죠. 귀 구슬 바로 앞쪽 그 혈자리로는 청궁입니다. 청궁을 두드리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7번은 동맥의 여기 인중 있죠? 코와 입술 사이를 두드리시는 거예요. 여기는 한 군데니까 한 군데 이렇게 두드리시고, 그리고 마지막 8번 여기 승장, 인맥의 승장을 두드리시면 됩니다. 나머지 두 포인트가 있는 부분은 동시에 두드리시고, 한 포인트가 있는 데는 한 군데만 두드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의할 것은 내가 익사사고를 당할 뻔했다 그러면 그 트라우마를 떠올리시고 이렇게 충분히 자극을 주시면 상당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엘리베이터를 타시다가 만약에 엘리베이터가 고장나서 이렇게 갇혔다 그러면 상당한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거죠. 엘리베이터를 고층까지 가야 되면 안 탈 수도 없는 입장이고, 탈 때마다 두려움을 느끼시는 거예요. 그럼 혼자 탈 때 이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엘리베이터에 주위에 아무도 없다. 그럼 이걸 기억하시다가 여기 1번, 1번, 2번, 3번 이렇게 천천히 두드리시면 되고요. 아니면 댁에 오셔가지고 엘리베이터에 갇힌 걸 상상하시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두드리시면 트라우마 제거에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은 스트레스 해소와 더 나아가 트라우마 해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